안녕하세요. 김수경입니다. 호흡 명상 빛시각화를 하겠습니다. 먼저 편안하게 눕거나 앉아서 몸을 편안하게 쉴 수 있는 상태를 만들어줍니다. 오늘은 나에게 제대로 된 휴식을 선물하겠다는 마음으로 나를 고요함으로 이끌어갑니다. 빛시각화 명상은 오랜 전통을 가지고 있는데요. 촛불을 바라보는 것에서부터 시작해 달빛이나 별빛을 상상하는 등 다양한 명상 방법이 존재합니다. 오늘은 직접 눈으로 빛을 바라보는 명상이 아니라 눈을 감고 빛을 시각화하는 명상입니다. 산스크리트어로 니미따라고 불리는 이 현상은 깊은 명상 중에 빛이나 여러 가지 색을 보는 현상을 말하는데요. 이것을 너무 신기해할 필요나 신비롭게 바라보거나 특별한 의미를 부여할 필요는 없습니다. 사실 그냥 눈을 감고 30분 정도 앉아 있으면 무언가가 보입니다. 이 현상은 눈에 시각 정보가 차단되면서 나타나는 아주 자연스러운 현상인데요. 우리가 눈을 감고 잘 때 꿈을 꾸듯이 뇌에 시각 정보가 차단되면서 벌어지는 아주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그러니 너무 놀랄 필요도, 특별한 의미를 부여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뇌가 정상 작동하는구나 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명상을 신비로운 체험을 한다는 신비로운 체험이나 경험을 하는 것은 아닙니다. 마음의 건강을 위한 실천입니다. 운동이 신체 근력을 키우듯이 명상은 마음 근력을 키웁니다.
빛 명상을 할 때 그 빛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그것의 평온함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빛에 너무 특별한 의미를 부여하지 말고 그저 편안하게 받아들이면 됩니다. 자, 이제 눈을 감고 천천히 호흡합니다. 숨이 들어오고 나갑니다. 들숨과 날숨에 주의를 기울이면서 알아차립니다. 들숨이 들어올 때는 평온함이 들어온다 라고 생각합니다. 마음속으로 따라해 보세요. 평온함이 들어온다. 숨을 내쉴 때에는 불안함이 빠져나간다 라고 상상해 봅니다. 마음속으로 따라해 보세요. 불안함이 빠져나간다. 숨이 들어올 때는 편안함이 들어오고 숨이 나갈 때에는 불안함이 빠져나갑니다. 그리고 그 빠져나간 자리에는 편안함이 점점 쌓이기 시작합니다. 한 호흡, 한 호흡 계속 반복합니다. 편안함은 들어오고 불안감은 빠져나갑니다. 숨을 내쉴 때 불안함은 빠져나가면서 걱정도 빠져나갑니다. 내 가슴에 있던 분노도 빠져나갑니다. 나의 짜증도 빠져나갑니다.
나의 긴장도 빠져나갑니다. 목에 있던 긴장, 턱, 어깨에 있던 긴장도 모두 다 빠져나갑니다. 내 뱃속에 남아있던 긴장도 모두 다 빠져나가면서 내 뱃속은 편안해집니다. 이제 다시 눈을 감아봅니다. 내 눈앞에는 적막한 공간이 펼쳐집니다. 그 공간에 하얀 빛이 스며들기 시작합니다. 그 빛은 점점 더 환해지면서 내 주위를 밝혀줍니다. 나는 호흡을 하면서 그 빛을 들이마십니다. 그 빛은 내 콧속으로 들어옵니다. 내 코를 지나 폐를 거쳐 온 몸으로 퍼지기 시작합니다. 빛은 나의 코로도, 나의 가슴으로, 나의 배로, 나의 온 몸에 스며들기 시작합니다. 나의 온 몸은 그 하얀 빛으로 빛나고 있습니다. 나는 빛으로 환하게 빛나며 평온해집니다. 나는 빛나는 존재가 됩니다. 부드럽고 따뜻한 빛이 내 안에 스며들고 나는 빛으로 꽉 차 있으며 그 빛이 다시 세상을 향해 퍼져나갑니다.
세상은 빛으로 환하게 물이 듭니다. 나는 점점 더 편안해지고 고요해지며 깊이 이완됩니다. 나는 빛나는 존재입니다. 나는 평온합니다. 나는 고요합니다. 호흡 명상 빛시각화 마치겠습니다.